근데 유승민 의원이 뭐 자기가 뭐 유일한 경제 전문가, 유승민 논문도 내가 봤어. 이런 거 가지고 박사학위 받아오는구나. 아, 그 무슨 계량 모델 하나 돌려가지고 학위 나와놓고 무슨 문제도 나오면 다 지가 전문가야. 유승민 내가 이천사 년도에 당선인 시절에 몇 번 들어 나갔는데 그때 뭐 단병호 의원이 건설노동자 하던 사람이 국회의원 됐는데 좌파 경제학을 좀 습득했을 거 아니야. 네. 소득 주도 성장? 그런 얘기를 한 거야. 이제 비웃는 거야. 유승민. 자기는 뭐 그런 희한한 일은 듣도 보도 못했다는 식으로 면박을 했어.
분배를 통한 성장이라고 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가지 않으면 저는 한국 경제 정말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분배를 통한 성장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. 저는 뭐 그런 성장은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만은.
근데 단병호 씨가 그걸 반박을 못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또 있다가 유승민 당선자께서는 못 들어보신지 몰라도 저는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공부도 해봤습니다.
아까 유승민 당선자께서 뭐 듣도 보도 못했다 이래 말씀하시는데 저는 듣기도 하고 좀 보기도 했습니다. 분배를 통한 성장이라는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유럽의 사민주의 정당 경제 전문가들이 많이 썼던 논리입니다.
근데 유승민 엉터리라는 거 그때 알았어. 지가 모르는 건데 지가 뭘 모르는지도 몰라. 그 엉터리들이 너무 많아요. 우리나라 경제학 교수라는 게. 이 최상목이도 경제학 아는 거는 행시 공부할 때 경제학 개론 공부한 거 외에는 없어 걔가. 내가 나 혼내려면 논문까지 다 봤다니까.